네, 자, 어제 오늘 울산의 모든 언론사에서는 울산시의회 의장의 직무가 정지되는 사상 초유의 사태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후반기 의장 선거 결과에 대한 논란이 결국 최악의 상황까지 이르게 됐는데, 자, 오늘 기자의 눈에서 울산시의회 파행, 지금 어떤 상황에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24시간 의회를 살피고 있는 전우수국장과 얘기해 보겠습니다. 정 국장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울산지방법원이 울산시의회 의장 직무를 정지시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민생책이라고 했더니 쌈박질로 시간 보내고 있는 초유의 사태, 왜 이런 사태가 오게 됐는지 뭐 우리가 다 압니다만 간단하게 정리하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6월 25일이죠. 시의회 의장 선거 당시에 3차에 걸쳐서 투표를 했는데 의원 정수 22명 가운데 11대 11로 의장을 선출하지 못했습니다.
예.
과반수 득표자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이때 결선 투표 당시 한 투표용지의 기표가 두 개인 용지가 발견된 것이 이번 사건의 발단입니다.
예. 네.
법원이 지난 9일 인용 결정을 내리면서 제시한 결정문에 당시 투표용지를 공개를 했는데요.
예.
화면에 당시의 투표용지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판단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울산시에는 당시 의장 선출을 위한 결선 투표 직후 이 투표용지가 발견되자 울산시 선관위와 그리고 자체 검토 끝에 이 표를 유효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 역시 다선 연장자 규정에 따라 3선의 이성룡 의원이 당선자가 된 겁니다.
예. 예, 자, 같은 식구끼리 해결할 일을 놓고 법원으로 가지고 갔고 울산지법이 이거 문제 있네 이렇게 판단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투표용지 두 개의 기표는 무효라는 사실이 시의회 선거규칙에 있음을 확인한 낙선자, 네, 안수일 의원은 이후에 울산지방법원에 울산시의회를 상대로 두 개의 법적 절차를 밟습니다. 하나는 의장 선출 결의 효력 정지라는 가처분 신청이었고 또 하나는 의장 선출 결의 무효 확인 소송이었습니다.
예. 예. 이제 그 가운데서 가처분 신청 결과가 나왔고 이것이 인용 결정이 내려지면서 의장 직무가 정지된 것 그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울산지법은 지난 7월 11일 안수일 의원이 낸 가처분 신청에 대한 첫 심문기일을 가진 한 달여인 지난 9일이죠. 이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 결정을 통보했는데요.
예.
재판부는 결정문에서 의장 직무결의의 효력을 정지하지 않을 경우에 가처분 신청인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안수일 의원이 낸 이 본안의 판결 선고일로부터 30일이 되는 날까지 직무를 정지한다며 가처분 신청 인용 결정을 내렸습니다.
예. 자, 이제부터가 걱정인데 지금 시의회는 어떤 상태입니까?
시의회 규정에 따라 의장 직무는 제1부의장인 김종섭 의원이 맡게 됐고요. 현재 의장실은 비워둔 채로 부의장실에서 직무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의장 차량이나 판공비 등은 의장을 대신해서 부의장이 공무가 있을 때 사용키로 했고요.
다행히 지난 9일 의회 운영위원장 선출이 성사되면서 의원들의 상임위원회 배정 작업이 가능해졌는데요.
예.
오늘 13일 있었던 이 임시회에서 불만을 토로한 일부 의원들 때문에 정회가 있었긴 했지만 일단은 시의회 이제 이성룡 의장 등 2명을 제외한 상임위 배정은 현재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예. 자, 지금 이 상태에서 가장 마음이 불편한 사람, 불편 정도가 아니라 부글부글 끓고 있을 것 같은데 직무가 정지당한 이성룡 의장 그리고 또 한 사람 물고 늘어진 안수일 의원, 지금 이 두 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두 사람 모두 이 상처뿐인 영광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우선 이성룡 의원은 의장 직무는 물론 의장실을 뺀 상태입니다. 네, 이성룡 의장과 직접 통화를 한번 해봤는데요.
예.
의장 직무정지 이후에 의회에 나오지 않고 있는 이성룡 의원은 의장은 아직 자신이 시의회 어디에 머물지도 정확하게 전달받은 바 없다면서 답답한 심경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빠른 해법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번 전화통화 내용 들어보시죠.
예.
대행체제가 오래 가서는 안 된다. 그래서 하루빨리 다시 시민들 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방도를 찾겠습니다.
뭐 아직 본안 판결은 시작도 안 됐는데 직무정지가 본안 판결이 난 이후 30일까지 이렇게 돼 있다면 이거 언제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게 말입니다.
수개월?
이번 직무정지 인용 결정과는 별도로 의장 선출 결의 무효 확인 소송이 남아 있는데요. 다툼의 소지가 아무리 없다 하더라도 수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그때까지 의회가 직무대행체제로 운영된다는 것은 의회의 이미지 손상 등 각종 부작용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예.
이 때문에 국민의힘 시당위원장이 나섰습니다. 김상욱 위원장이 적극 개입 의지를 밝혔는데요. 김상욱 위원장은 시민들이 의회의 파행으로 더 이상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이 8월 안에는 해법을 모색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김상욱 의원이 뭐 변호사 출신이기는 하지만은 초선 의원이고 무슨 용 빼는 재주가 있을 것 같지 않고 불과 보름여 만에 솔로몬 같은 해법이 나올 수 있겠어요?
네, 사실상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법원의 가처분 신청에 대한 인용 결정이 내려지자 김상욱 위원장이 이성룡 의장 그리고 안수일 의원과 접촉을 갖고 수습에 나선 상태인데요.
네.
사실 조기 수습으로 가기에는 두 의원 간 양보와 타협이 전제되지 않고서는 사실상 어려운 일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대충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 이런 것이 있다면은 이성룡 의장의 사퇴, 안수일 의원의 소송 취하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까?
두 가지 모두 나올 수 있는 카드이긴 합니다. 가처분 신청이 인용 결정이 내려진 것처럼 본안에서도 의장 선출 결의 무효 소송에 불리한 결과로 나올 가능성이 적지 않고 또 안수일 의원 역시 의회 파행의 원인을 제공했다는 점에서 마음이 편치 않은 상황에 있어서 일찌감치 소송을 취하는 게 유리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속셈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예.
이렇게 해서 새롭게 의장 선거를 치르는 방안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지만 일단 안술 의원 측은 지난 6월 25일 임시회에서 나온 결과에 대해서 미련을 둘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
이번 직무정지를 가져온 것처럼 당시 투표용지가 무효라면 자신이 의장이 될 수 있는데 굳이 새로 선거를 할 필요가 있느냐는 겁니다.
예.
만약 또 이 재격돌을 해서 떨어지게 될 경우 또 그 후유증이 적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사실 이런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합의에 이를 수 있도록 후반기 2년간의 임기를 1년으로 반반씩 나눠서 반반씩 임기를 의장직을 나눠 하는 것도 방법이지 않겠느냐는 거는데요.
예.
두 의원의 선택 확률은 제가 보기에는 희박합니다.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말도 안 되는 <laughs> 그런 방안이지만 이런 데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봤단 말입니다. 자, 중요한 질문으로 정리를 하죠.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현재 국민의힘 의원 20명 가운데 투표 표결 과정에서 10대 10으로 갈라지는 모양새를 되풀이해왔습니다. 주요 안건을 다룰 때마다 매번 이런 갈등을 보이지 않을지 우려되는데요.
예.
거기에 의원총회에 대해서 반환 행위를 한 시의원들을 대상으로 징계를 줘야 한다라는 이 강경한 목소리도 커지고 있어서 봉합도 사실 쉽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김상욱 국민의힘 시당위원장은 선수습 후 징계 원칙을 세우고 빠른 수습을 강조하고 있지만은 이 파일 대로 파인 감정의 골을 치유하는 등의 앞으로 쉽지 않은 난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 자, 이 날씨도 지금 더운데 시의원들의 이 파행을 보면서 체감 온도가 더 확 올라갑니다. 지금 보여주고 있는 울산시의회 모습에 욕하는 시민들이 많아요. 시의원들 귀가 간지럽지 않습니까? 기자의 눈 전우수 국장이었습니다.